이곳에서만 맛볼 수 있는 별미가 있다죠. 매일같이 별미 찾아 통을 들고 들판을 나선다는 김병철 씨.
와, 크다 이놈. 엄청 크다. 통통해갖고. 이놈 진짜 통통하다. 아니, 이렇게 해놓으면 자동으로 들어갈게.
이 정도면 월척입니다.
농약 안 한 놈만 있죠. 아무 데나 있는 게 아니고. 여기는 맨탕.
아니, 근데 왜 이 통발을 이용해서 잡으시는 거예요?
맨손으로 잡을 순 없잖아요. <laughs> 안에 넣어놓으면은 이놈들이 이제 숨는 습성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숨을 곳 은신처를 찾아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잡는 미꾸라지가 제일 맛있죠.
왜요?
그래서 가을에 이제 다 먹을 것 먹고 이제 월동하기 위해서 준비를 한 살이 다 찌운 상태거든요.
요즘에는 보기 힘든 논 미꾸라지를 잡을 수 있는 건 농약이 닿지 않은 깨끗한 땅 덕분입니다. 소슬한 바람 파고들기 시작하면 진도에서는 추어탕이 인기입니다.
추어탕을 먹으면
미꾸라지 잡았다는 소식에 동네 어르신들이 모였습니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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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구니가 터져갖고 다 나오네.
다 나오냐?
요,
아유, 간다, 간다. 바구니 새는 갖고 얘는 잡아라이.
그래갖고 미꾸락지가 요 소금 뿌려서 휘치면은 아프다고, 사람 같으면 아프다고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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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소리요. 그래 피피피피 막 그래 미꾸락지가.
깨끗이 씻어내기 위해 호박잎으로 문질러줍니다.
추어탕도 더 몸에 보호가 더 안 돼. 당이 잘 자라면 이렇게 어리면. 그런데 이런 놈은 이렇게 커서 토비레이만성 함께 이런 놈을 먹으면 아주 겁나게 몸에 보호가 되지.
진도 추어탕의 별미 방아잎.
방에 나무다고 이 진도는 이 방에 입을 이어서 추어탕을 끓여야 비린내도 안 나고 요것이 그렇게 좋아.
방아잎도 준비됐겠다. 이제 아궁이가 깊은 맛을 우려주기만 하면 됩니다.
아이고, 자 남자 쪼가서 대봐야 연기가 연기가 겁난다 겁나.
아무리 째깐여도
진도 추어탕의 양념은 민요입니다. 진도 어르신들이 모였으니 인생가락도 빠질 수 없습니다.
졸래들아 졸래들아 꽁의 팔자 졸래들아 초록수건 목에 걸고 비단대단 꼴리치고.
구성진 가락의 맛도 깊어집니다. 이번엔 미꾸라지를 호박잎으로 꽁꽁 싸맵니다.
징하게 싱싱하네 참말로.
아니 아까부터 소금 쳐서 죽여놨는데도 어떤 했더니
나는 못 잡겠네 이 사람아.
<laughs> 나보다 더 심해.
오메 오메. 옛날에는 애기들이 막 침을 어찌 흘렸어. 그러면 이 옷이 막 여가 다 썩어. 그러면 이제 이 미꾸락지를 옛날 어른들이 잡아다 구워서 먹여요, 애기들을. 그러면은 그 침 흐르는 것이 딱 잡혀.
미꾸라지를 불에 굽습니다. 바싹 구워진 미꾸라지는 아이들은 물론 어르신들 입맛에도 그만입니다. 아기부터 어르신까지 모두의 보양식 추어탕입니다.
언제 오네? 얼른 마셔.
얼른 온나 얼른 온나.
얼른 마셔. 뻗치기 일하고 하세요. 한 그릇 잡수시오.
굽고.
고향에서는 좋은 음식일수록 이웃과 나눠 먹었습니다. 정은 그리운 고향의 맛입니다.
그래서 요새
잘 익었어.
네.
진짜 그건 오늘 진짜 좋다. 그래 우리 자식들도 구웠지. 새아재들도 구고 먹어봐.
성에 잡수게.
아따 먹어봐.
오 정말.
나 한 번 비워 먹었으니까. 이 아까운 것을 권리 나눠 먹어야지.
추어탕을?
추어탕을 야네 집서 그런 때
어머니 이렇게 가을철에 추어탕 한 그릇 드시면 어떠세요? 이제
힘이 나서 일한다께.
찬바람 불면 진도에서는 고향 내음 가득한 맛이 널리 퍼집니다.